안녕, 찌뿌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공이님의 하트 파츠가 들어간 무영공대만 모아 모아 하트 액조를 해보았답니다. 난 언니 좋아하지 않아. 앵힝, 왜 이제 나한테 질렸어? 싫증나는구나. 그래서 이제 다른 유튜버님한테 갈 거야? 사랑하지. 아하하, 나도 사랑해.
초성이 기역, 미음, 지읒, 기역, 미음, 지읒, 기역, 미음, 지읒. 김민지, 김민주, 강민지, 강민주? 뭐지?
아, 어쩌지. 나 성이 김씨도 아니고 강씨도 아닌데, 그리고 나열한 이름 중에 내 이름은 없네. 이름이 민정일 것 같아요. 헉. 저 출연시켜주세요. 앵, 저 잠깐만, 닉네임을 어떻게 불러드려야지? 지금까지 내가 본 닉네임 중에 제일 길고 엄청 특이하긴 하다. 네, 알겠습니다. 닉네임이 특이하셔서 지난 영상 댓글로 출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니, 오늘도 액조 예뻐. 근데 미안하지만 맨날 봉구랑 뭐 먹으러 갈 때 떡볶이나 떡꼬치만 먹어서 지루해졌어. 그래서 그런데 떡꼬치나 떡볶이 말고 다른 음식도 좀 출연시켜줘. 불편했다면 미안. 아하하, 그, 그래, 알겠어. 그럼 오늘은 조금 다른 음식들 먹어보는 거 해볼게. 사실 추천으로 봉구랑 마라탕 먹으러 가는 버전도 있었고 탕후루 먹는 버전도 있었거든. 아무튼 피드백 고마워. 언니, 나 궁금한 게 있어. 진짜 언니 어머니가 등짝 많이 때리셔? 아, 설마 버실처럼 내가 맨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건 아니지? 당연히 아니야. 그냥 버실 설정이고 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아본 적 없어.
영상 잘 보고 갈게. 좋아요도 누르고 당연히 구독도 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이건 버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지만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응, 당황 당황.
오늘도 또 늦었네. 일빠 하고 싶다. 아니, 일 등 하고 싶으시면 알람 설정 해놓고 영상이 언제 올라오려나 하고 핸폰을 손에 놓지 말고 기다리고 있다가 알람이 울리면 빛의 속도로 클릭해 들어와도 일 등을 할까 말까인데 이렇게 영상 올린 지 십 분이나 지나서 늦게 들어오셔서는 일 등 하고 싶다고 말로만 하시니 진짜 진짜 한심하시네요. 저 저기 지뽀님 맞으세요? 제가 아는 지뽀님은 이런 분이 아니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쩌라고요! 헐, 이래보니 지뽀님 인성이 쓰레기? 인성 쓰레기가 아니라 인성 바닥이거든요. 버실 제목도 안 보이세요? 아하하, 그, 그, 그러네요.
지뽀님 안녕하세요.
엥, 뭐야, 닉네임이 의심이 많은 사람? 실제로도 의심이 많으시려나? 의심이 많은 사람님 안녕하세요. 저 저기 혹시 닉네임처럼 평상시에도 의심을 많이 하시나요? 그냥 궁금해서.
궁금해서라니요? 뭐가 궁금하시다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혹시 지뽀님 실시간에 들어와서 진짜 지뽀님이 맞는지 아닌 지뽀님 사칭을 실시간에 키고 있는지 의심이라도 하고 있다고 의심하고 계신 건가요?
헉, 뭐야, 진짜 의심이 많으신 분 많네. 저 당연히 아닙니다. 어, 저 이제 실시간 꺼야 돼서요. 죄송합니다. 설마 지금 이것도 일부러 실시간 끄는 거라고 의심하고 계시진 않겠지?
엥? 갑자기 저 들어오자마자 끄신다고요? 서, 설마...
헉, 저 설마 뭐예요? 아, 암튼 꺼요. 다시 실시간 켰어요. 하, 심심하다 심심해. 오늘은 시청자분들도 잘 안 들어오시고 들어오셔도 바로 다들 나가시네. 저기 지뽀님, 제가 지뽀님 이름 초성이 기역미음 지읒이라고 하셔서 어제부터 계속 생각해봤는데요. 혹시 김민지 아니신가요? 꼭 이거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저도요. 저도 김민지이실 것 같아요. 크크, 뭐야. 내가 아까 영상에서 성은 김씨가 아니라고 했었고 민지도 아니라고 말했었는데 못 보셨나 보군. 어, 심심한데 좋은 생각 났다. 아예 이름을 김떡꼬치라고 바꿨다고 해봐야겠다. 심심했는데 재밌겠는걸? 그, 음, 저기요. 죄송하지만 제가 어제 개명을 해서요. 그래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제 실명은 이제 김떡꼬치입니다. 개명을 하셨다고요? 갑자기? 응? 왜요? 정말로요? 아, 역시나 갑자기 개명을 했다는 장난은 조금 너무 나갔다. 안 믿으시는 게 당연하지. 더군다나 이름이 김떡꼬치라니 너무 비현실적이잖아. 이쯤에서 장난이었다고 말씀드려야겠다. 꺄! 이름 너무 멋져요. 정말 존경스러워요. 지뽀님이 평소에 좋아하시는 걸로 이름을 바꾸신 거잖아요. 맞아요. 전 진짜 지뽀님이 맨날 영상에서 떡꼬치 떡꼬치 할 때마다 진짜 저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죄송해요. 이름을 떡꼬치로 바꿀 정도로 떡꼬치에 진심이셨다니. 엥, 뭐지? 내가 원했던 시나리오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다 믿어버리시면 내가 너무 재밌어서 거짓말을 멈출 수가 없잖아. 항, 이제야 저의 진심을 알아봐 주시는군요. 정말 감동입니다. 크크크, 아이고 배야. 조금만 더 하고 바로 장난이었다고 말씀드려야겠다. 저 지뽀님 홍보하고 올게요. 이름도 개명하셨다는 내용도 넣어드릴게요. 어, 그럼 저는 서태님이 만드신 홍보 영상 링크 뿌리고 올게요. 에? 아, 아니 저기 이거 거짓말인데 지금 사실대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급하게 나가시면 어떡해요. 히잉, 별일 없겠지?
김떡꼭지로 이름을 개명하셨다는 게 사실이신가요?
우리 이거 사실 확인 들어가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아무리 떡꼬치가 좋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름을 김떡꼬치로 바꾼답니까? 부모님이 분명 반대하셨을 텐데.
여러분, 제가 우리나라 전국 이름 검색하기에서 검색해봤는데요. 김떡꼬치라는 이름은 없대요. 헉, 그렇다면 지뽀님이 거짓말하는 게 분명하네요. 당장 구치요.
저 구치 완료요. 여러분들도 구치 인증 부탁드려요.
샵 지뽀 구치 완료, 샵 왕거짓말쟁이, 샵 김떡꼬치. 크크크, 지뽀님 지금 구독자 한 명? 저도 구치 완료요. 함, 잘 잤다. 역시 십오 분 낮잠은 꿀잠이라니까. 아, 맞다. 내가 김떡꼬치로 개명한 거 홍보 영상 올린다고 하셨는데 어쩌지? 빨리 컴퓨터 장난이었다고 올려야겠다. 엥? 이게 뭐야? 왜 구독자가 영 명? 꺄, 기절. 다행히도 행운 영상 올리자마자 다시 구독자 수 육만이 된 찌뽀입니다.
지뽀야, 뭐해?
어, 봉구다. 봉구야 뭐하긴. 오늘도 봉구 네 생각하면서 실시간 켜고 있었지.
아하하, 그래? 나는 사실 배고파. 아니, 나도 네가 보고 싶어서 실시간 들어와 봤지.
아하하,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었어.
그, 그렇지? 아, 맞다. 너 지금 시간 되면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맛있는 거? 좋아. 그럼 우리 떡꼬. 아, 갑자기 떡꼬치 하니까 아까의 구치 악몽이 생각난다.
떡고? 떡꼬치 먹자고? 아, 역시 너 오늘도.
아니, 떡꼬치만 빼고 뭐든지 다 먹자. 봉구 네가 먹고 싶은 거 오늘 내가 같이 다 먹어줄게.
헉, 저 정말 그, 그럼 우리 탕후루 먹으러 갈까? 지포시장에 새로 생겼는데 애들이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
탕후루? 좋아. 이름만 들어도 진짜 맛있겠다. 또 뭐 먹고 싶은 거 다 말해.
저, 정말 그럼 우리 마라탕도 먹을까? 그리고 떡볶이도 먹고 오뎅 국물도 같이.
좋아, 여러분. 저 지금 남친이랑 탕후루, 마라탕, 떡볶이 그리고 오뎅 국물까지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깍! 너무 좋아. 믿을 수가 없어. 이, 이건 꿈일 거야. 기절.
엥.